Ready now, gentlemen. On the count. And 1, 2, 3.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전주 역점.
이어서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왜 또 다 먹었어?
1루 주자는 김현준. 1 투수 앞 땅볼로 출루해.
오, 좋은데?
지금 주어 위에 모기.
네.
아, 배고파. 여기 먹을 거 없어?
오, 신기해라.
어디고? 이거 봐, 아까 밖에. 아, 그래, 내가 우리가 그거 잘게.
맞아, 그거.
오.
알아서 기다려.
들어오는 데가.
아까 내가
아, 물 줄까? 알겠어. 물 줄게.
배고파.
와, 신기하다.
부잣집이네. 와, 진짜 옛날 집이다.
아, 살 것 같다. 좋다.
왜?
<laughs> 웬일이시영?
네?
웬일이시영?
아, 뜯어졌구나.
할아버지 드세요 했어, 민솔이?
와, 이걸 빼고 먹으면 되겠다.
뭐 어느 거 하나 먹어.
삼성 이기는 바람에. 아, 민솔아, 이게 한옥. 제 주사 맞을게요.
3, 2, 1, 김치.
만큼 막 시원하고 이러잖아.
여기 아니나. 또 봐라.
근데 여기 밤에 더워가면 좋지도 않아.
아, 시원하네. 여기가 뭐?
커피.
뭐 팬티 이게 너무 되지.
에이, 자들을 까자고 무슨 소리 많이 내가 척하노. 까자 그만 줘라.
여기는 삼촌 열려. 삼촌이 원하는 스키를 말해서 우리가 타는 거예요.
민수도 할 줄 알아.
마시면 더 그럴 낀데. 민솔이 그렇다.
빨리 닫아.
빨리 갈까?
응.
도착. 노래가 왜 이렇게 너무 와 좋다. 안 돼. 그래도 한 잔 해야지.
원래 빈속에 짜리야.
그래, 빈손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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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먹부장님, 질색 좀 해주세요. 호락 하나.
호석이 왜 불났다.
자, 밖에 보면서 한잔 해라. 좋아. 아니, 사람이 많아져서 그렇겠거니 이래 생각했는데, 맞지? 와, 이게 그냥 꺼졌던 거라니.
나 몰라, 맛도 모르겠다.
맛은 있다.
응.
언니야, 저거 찍고 언니.
뭐?
맞아.
응.
언니야, 모르겠네, 지금.
뚜껑은? 뚜껑?
나한테 너무 맛있네.
뚜껑 원래 없었어.
이 와중에
일단 얘다. 정답 따랐대.
아, 좋다.
오늘 여수 이상하다, 진짜.
엄마, 물이 안 나와.
그러니까 물이 안 나와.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드디어 콸콸콸콸 나오기 시작했다. 잠깐만. 그래, 그렇다. 여수 밤바다는 <laughs> 패키지가. 아니, 아니.
아니,
왜요?
손을 잡고.
자, 한번 받아보자. 자, 이제 우재 오세요.
우재 아니 민솔이가.
아, 아니야, 민솔이 아니야. 아, 다시. 자, 이제 우재 오세요.
우재부터.
자, 이제 엄마 손 잡고 이제 혼자서 민솔이 오세요. 아, 엄마한테 와야지, 엄마한테. 아니야, 엄마한테 와야지, 엄마한테. 자, 민솔이는 엄마 옆에 있어. 아, 주워.
엄마 이제 가.
루다도 오세요. 루다. 왜 쟤도 불평이라고. 줄게. 자, 여기 와. 엄마 앞에 와. 민솔, 우재. 자, 이렇게 네 뱃속에 있는 거죠. 아니, 민솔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저 삐뚤하다, 삐뚤하다. 아, 진짜 김민솔 확 진짜. 자, 잠깐만. 자, 웃어, 웃어.
자, 됐다, 됐다.
아, 진짜 김우재 일로 오라고.
아, 니들가 여기 있잖아.
아, 네가 내 앞에 와. 네가 키 크잖아. 그 다음에 자, 기다려.
됐다.
자, 여기 배를 만져주는 거지 이렇게. 자, 됐고 이제 잠깐만. 자, 잠깐만. 아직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아, 가만히 있어봐. 자, 오빠 일로 와. 엄마.
어떻게 하라고?
귀여우라고.
아니다, 안.
아니 이제 귀여워.
민솔이가 애들 볼 수 있겠다 진짜.
아, 귀여워. 나 벨루가 너무 좋아.
저 진짜 귀엽더라.
어.
우와, 우와.
우와, 예쁘다.
예쁘지? 아, 무서워. 왜? 왜 울어요? 갑자기요?
잠깐만. 오, 와우. 예, 들어. 잠깐만, 나는 이게 뭐야, 이게. 앞치마, 우와. 드브르베.
엄마.
일부러 거꾸로 신었다 이 말이지.
근데 엄마 원래 이렇게 써야 된다, 아빠가.
원래 이렇게 신어야 된다?
네, 아빠가 이렇게 하더라고.
아빠가 네 놀린 거네.
네?
아빠가 네 놀린 거야. 응. 응. 너 파란색이 훨씬. 응.
아, 근데 요거 할까 아니면 약간 길이감이 더 있는 이걸 할까?
이거는 완전 쨍한 파란색이네. 근데 이게 이쁜 거 같은데 이거?
이거?
응.
이거
곱창 큰손.
짱난다. 이진이 카드 걸고.
그리고 11,000원 4개.
음.
11,000원 4개?
엄마,
응?
따다는요? 엄마, 주워 따다 먹어도 돼?
무슨 과자?
주워 따다.
아니, 주옥 과자 없는데?
네? 왜?
엄마 머리끈 샀어.
야, 왜? 그래? 엄마, 나는 그냥 거기 있으면 안 돼?
어, 시작.
근데 니 맞는데 못하다.
어, 조심.
이러다가 이때 마술이지, 마술 공격. <laughs> 끝났지?
귀여워?
예.
엄마 하나 더 놔줄까?
아!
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깎아. 야, 너 나와, 나와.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야, 아니, 다시, 다시.
온나, 계속 온나. 시작. 가운데
복판.
깨물어 무.
비무.
무루.
장기.
시발.
시발 아니고. 세발 걸었다. 해줘.
세발 걸었다.
시발 걸었다. 예.
매끈해졌네.
어이. 저 형 어디 있어, 형아?
이제 다다이.
형아, 옳지, 형아.
내 거 보고 할까?
누나 어디 있어, 누나?
아니.
왜? 그럼 민솔이 거만 봐?
누냐, 어.
나 싫어. 무슨 대전?
어, 형아는?
아니, 운두태도.
우주태전이라며.
아니, 운두태도, 운두태도.
와, 여기가 용화관.
우리 여기야?
아니, 일단 나 이거 팝콘 좀.
아. 야, 둘이 바뀐 거 아니야?
난 뭐나 어디? 난 밥치킨 나오면 좋겠다. 아니면 민솔이가 좋아하는 치킨 나오면 치킨.
민솔이는 무슨 핑 나왔으면 좋겠어? 무슨 핑?
나나비.
나나 핑?
보자, 나가 핑. 거기 저거 주면 아까 사준대. 저거 야, 저거 민솔아, 이거 안 주면 너 안 사준대. 어떡해?
우와, 대박. 보자.
한번 먹을게.
응?
저 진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응.
아빠 언제
우와, 대박, 대박.
또 옮겨봐요. 와.
어서오세요. 여기 배신 만드는 배신 축구. 야, 그러면 중간에 놔두자. 중간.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또요. 아! 민솔아, 뒤에 봐봐. 들었다고 이거 먼저 한 개 찍어.
알겠어. 이건 뭔데?
집.
집이야?
네.
어어.
동영상 하고 있어.
어, 동영 찍고 있어.
자, 이건 자동차.
<laughs>
홀치핑이 지금 타고 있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까?
어.
기억했어.
너 근데 그거 만들었다며?
뭐?
맛집.
맛집 여기 있잖아.
아, 저게 맛집이야?
그게 너무 민솔이가 많이 쓰고 내가 또 많이 써서 맛집을 두 자리밖에 없어서 거기 두 명 받으러 올 수 있고 너무 오래 기다려야 돼.
어. 어, 어. 아, 웨이팅이 심하구나.
그
그러면 맛집에 가서 뭐 시켜야 돼?
맛집에도 많이 있어.
어.
어, 야! 아침이다. 맞다. 아, 나 맛집 가야 되는데. 놀라라. 빨리.
친구들 홍 박사님 알아요?
한 목소리로 같이 노래 부르는 거예요. 아빠 눈이 놀려갔나?
아이, 김지호.
주호야, 빨리 와.
마지막에 봤나 우재가?
어.
여기 누나 있다.
우재 얼굴도.
주워다 해보자.
우재 얼굴도.
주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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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굴까지 가야지 이렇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주워 뱉었다. 어? 반한다.
야, 이 정신없는 와중에 잠이 들었다고?
게임하고 있는데 자는 거야 같이. 네? 좋아? 어? 우리 지금 몇 시간 놀았지?
어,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차에 뭐 깔 거 챙겼나?
아니?
잠깐만.
혼자 왜?
혼자 몰라.
너 왜?
우리 오빠야, 우리 언니.
언니하고 안 따라갔어? 아, 언니 오라고.
저기 있네. 여기 보세요. 있는데? <laughs> 또 해보야. 아니, 뒤로 돌아봐.
햇빛이다. 일로 저 앞으로 갈까?
아, 귀여워. 밤톨 됐네. 아, 미치겠다. 귀여워. 아, 귀여워.
저 안녕.
야, 우재, 너 돈 있어?
이거 지금 못 산다 카드 5,000원.
얼마치 살 건데?
자, 오다가 이만큼 샀는데 1,000원 남았대요.
어.
2,000원인데.
일단 좀 빨리 달래요.
머리가 잘 안 돼. 어, 됐다. 오.
잠시만.